퀵입니다.
네, 사장님.
네.
가락시장에서 픽업해서 강남으로 가는 오다 있나요? 네 시쯤에?
아, 우리 거 오늘 찍은 거 있으세요?
아, 오늘은 없는데 거기 네 시 픽업해서 강남 가는 게 토요일마다 있- 있길래 어, 있으면 저 넣, 넣어주시라고요.
아, 아, 예, 있긴 있습니다. 예, 잠깐만요. 세 시가 아니라요. 세 시 넘어야 돼요. 세 시 사십 분?
아, 네, 네, 네. 아니요, 그거, 그거 넣으시면 세, 그러니까 고, 고, 세 시 반에서 네 시.
어, 아, 이게 다 청해 거였네.
아, 예, 청해, 청해수산?
네.
예, 청해수산, 아, 예, 청해, 강남 가는 거죠?
여기 가실래요, 그러면? 네, 논현동. 잠깐만요.
예, 넣, 넣어주세요.
잠깐만요.
오늘은 그거 하나밖에 없나요?
네, 그쪽은 없네요. 이, 우리 기사님 주려고 그랬더니만.
예. <laughs> 아니, 아니, 뭐, 지금,
<laughs> 아니, 우리 기사님이 지금 시간이 성남에서 오시는 중이라.
아니, 뭐, 저 넣어주실 수 있으면 넣어주시고요. 뭐, 소속 기사님 챙겨야 되면 소속 기사님 챙기셔도 되고.
아니요, 또 다른 것도 있어요. 네, 또 다른 것도 있어서.
<laughs> 예, 혹시 또 들어오는 거 있으면은 그, 그 시간대에 또 넣어주세요, 사장님.
네네네네. 그래요, 알겠어요.
네.
확인하세요.
네네.
예, 예.
네네. 네네네. 안녕히 계세요. 네, 안녕히 계세요. 예, 안녕히 계세요.
어, 제가 토요일마다 에, 가락시장에서 장을 보는데, 에, 당연히 에, 가락시장 가는 길에 오다 이제 잡아서 하고, 에, 장 보고 다시 돌아오는 길에 에, 오다를 잡고 이렇게 나오거든요. 어, 오전에 에, 시장을 갈 때도 있고 뭐 한 시, 두 시, 세 시 뭐 이렇게 갈 때도 있는데 한 세 시 반에서 한 다섯 시에 가면은 <clears throat> 어, 회배송 오다들이 많이 있더라고요. 에, 근데 시, 시간이 지금 세 시가 에, 조금 넘었는데 여기 방이동에 아, 하나 배송 배송하고 에, 가락시장 가면 한 세 시 반 정도 되겠더라고요. 근데 어, 세 시 반 그리고 장 보고 하면 어쩌고 어쩌고 하면 한 네 시 정도 되겠죠. 근데 회배송 같은 거는 어, 그 픽업 시간에 픽업 시간보다 한 삼십 분에서 최소 삼십 분에서 한 시간 전에 미리 오다가 올라오거든요. 예, 뭐 회 다듬고 뭐 어쩌고 찌고 어쩌고 하는 시간이 필요하기 때문에 미리 이렇게 올려놓고, 예, 그렇게 하는데, 어, 시간이 좀 애매한 거예요. 예, 시간이 좀 애매하더라고. 그래서 미리, 예, 퀵사한테, 예, 전화해가지고, 예, 딴, <laughs> 예, 다른 기사님들이 잡기 전에, 예, 퀵사에다 전화해가지고, 어, 회배송 오다 많은 회사에다가, 예, 미리 전화해가지고, 어, 네 시 전후에서, 예, 픽업하는 오다 있으면 넣어달라고 그랬더니, 음, 처음에 한, 한 건 있다고 하시더니 두 건 넣어주셨습니다. 예, 두 건 단가도 괜찮았고, 예, 두 건 넣어주셨어요. 퀵사에 전화해서, 예, 직권으로 받은 거, 어, 직권으로 받은 게 두 건 있었고, 그리고 이제, 어, 자동 배차 받아서, 어, 자동 배차 받은 게, 예, 두 건 있고, 그래서 총 네 건, 예, 배송했습니다. 어, 오다 없을 때는 <laughs> 이런 식으로, 예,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오다, 예, 자기가 알아서 챙겨야죠 뭐. <laughs> 예, 이런 방법도 있다. 오다를 요렇게, 요렇게 하는 방법도 있다. 예, 가락시장 말고 또 제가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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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런 방법으로 퀵사에다 연락을 해가지고 <laughs> 오다 있으면 달라고 하는 동네가 또 하나 더 있는데, 예, 예, 그거는 비밀로 하고, 예, <laughs> 그건 비밀, 예, 그건 비밀. 예, 가락시장에 한 세 시 반에서 다섯 시 사이에 가면은, 예, 예, 오다, 예, 꽤 많이 있더라고요. 예, 그쪽으로 가는 길에, 예, 토요일날, 토요일이나 주말에, 예, 토요일이나 주말에 그 시간대 거기 계시는 분들은, 예, 오, 예, 참고하시면, 예, 될 것 같습니다.
네, 퀵인데요. 그 방이동 보내준 거 있잖아요. 우리 인터폰도 안 받고 전화 안 받으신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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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사장님, 이거 들어갈 수가 없어요. 네네. 네. 네네, 네네네. 네, 네, 네. 아씨. 아, 돌겠네, 돌겠어. 제발, 태모? 태모? 아우, 씨, 아니.
아, 배송 갔는데 이게, 이게 부재중일 때, 아, 정말 짜증나죠. 예, 전화, 전화라도 받으면 다행인데, 전화도 안 되고, 어, 부재중이고, 어, 입구, 이게, <clears throat> 어, 보안문 이거 들어갈 수도 없고, 아, 이 문이라도, 이- 어, 뭐, 경비아씨, 경비실이라도 있으면은 경비실 통해서 들어가서 문 앞에 두고 오면 되는데, 아이씨, 경비실도 없는 건물이고, 아, 돌겠더라고요. 근데 여기 살짝, 살짝 보니까 이쪽에 문이 하나 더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쪽으로 이제 돌아갔는데, 돌아갔는데, 와, 폐문이라고 써있네. 와, 폐문.
잠깐만, 태모?
폐문. 폐문이라고 써있어서 이거 잠겨있으면 어떡하나, 어떡하나 했는데, 아, <laughs> 열려 있었습니다.
아우, 씨, 아니.
그래서 <clears throat> 문 앞에 두고, 예, 사진 찍어서 나왔는데, 아, 이럴 때, 아, 정말 짜증나죠. 예, 전화 통화라도 되면은 뭐 어떻게 어떻게 하겠는데, 어? 전화 통화도 안 되고 사람도 없고 그러면, 아, 정말 짜증나요. 정말 짜증나. 아, 제발 좀, 전화 좀, 예, 전화 좀 빨리 좀, 예, 받았으면 좋겠다. 문자도 씹고 전화도 씹고, 아, 정말 싫습니다. 이런 오다. 예, 정말 싫어요. 어떡하란 거야 이거? 이거, 이거, 이것도 또 착불이었어, 착불. <laughs> 아, 정말 씨. 아, 이런 거 제발 안 걸렸으면 좋겠습니다. 아.